자, 우리기술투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드리는 강수정입니다. 자, 오늘 영상을 클릭해주신 분들 정말 잘 클릭하셨고요. 자, 앞으로 이 우리기술투자 어디까지 올라갈지 이 주가 방향 궁금하셔서 클릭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이 아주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래서 영상 시청 집중해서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에서 제가 주가 방향 아주 깔끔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청 전에 좋아요 표시 한 번씩만 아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트코인 이티에프 기대감으로 인해서 이제 두나무 관련한 종목들이 다 같이 이제 강세행진을 보이면서 우리기술투자 역시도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자, 오늘 이 이슈라든지 기업에 대한 부분은 제가 영상 뒤쪽에서 좀 말씀드리고요. 먼저 더 중요한 차트부터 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이 우리기술투자 저는요, 앞으로 긍정적으로 주가 방향이 흘러갈 걸로 보고 있는데요. 제 기법 이론들로 상승 근거를 풀이를 해봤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기술투자 지금 상당히 크게 이제 상승이 나와줬는데 그에 비해서 이 거래대금은, 거래량은 이제 그에 못 미치는 거래량이 나와줬습니다. 어, 패턴이 대부분 이렇게 비슷한 형태를 띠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다음에 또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전 여기서 조금 더 간다라고 보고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일단은 일봉을 좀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흐름을 좀 보니까 이 장기 하락 후에, 장기 하락 이후에 저점에서 횡보를 거치고 그 뒤에 대형 이 거래량과 함께 지금 장대 양봉이 출현된 상황이에요. 단기 급등세로 전환된 상황이고요. 오랜 기간 매물 소화와 더불어서 저항을 뚫고 강한 매수세가 유입된 국면이고 단기적으로는 과열 신호와 함께 이 변동성이, 이 변동성이 극대화된 그런 상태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평선을 한번 보시면 단기 이평선이 지금 이제 중기 이평선을 이제 상향 돌파했습니다. 지금 제가 단기 이평선, 이 이평선을 빨주, 노초, 파 이렇게 해놨는데요. 보시면은 빨주, 노, 초, 파 이 모든 게 지금 위에 있죠. 그리고 사백팔십일 선, 이백이십사 일선은 이 아래쪽에 위치해 있다라는 것을 어 지금 이 추월한 단기 이평선이 추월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강력한 정배열 시도가 이제 관찰이 되고요. 이 말이 뭐냐면 이 단기 매수세가 중장기 매도세를 압도하면서 이 추세 전환이 확실해진 신호라고 보시면 돼요. 이평선 간격이 이렇게 벌어지는 모습은 단기 과열과 함께 추격 매수세가 집중되고 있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볼린저 밴드도 봤을 때는 지금 상단을 강하게 돌파해줬기 때문에 밴드 폭이 급격히 이렇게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변동성의 급증과 함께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많이 커지고 있는 상황인 거거든요.
밴드 상단, 이 상단 돌파가 보통 이 추세에 대한 이 지속적인 신호, 신호이기도 하고, 이 밴드 폭이 과도하게 넓어질 경우에는 반대로 단기 피로감 그리고 급락 리스크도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변수는 꼭 잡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 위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이제 남겨주시면 제가 이 부분 변수 잡아드리겠습니다. 네, 스토캐스틱도 보면 지금 과매수 구간에서 이제 고점을 형성해 주-, 주고 있고요. 단기적으로 매수세가 극단적으로 몰린 그런 상태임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게 이제 단, 이 상승 탄력이 크기도 한데, 상승 탄력은 크기도 한데, 마-, 반대로 단기적으로 이 변수가 있다. 이제 단기 조정에 대한 가능성도 있다라고 좀 해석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꼭 변수 잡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제 번호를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 문자 남기셔서 변수 잡기 도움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사실상 이 종목 우리기술투자는 지금 집중적으로 거래량이 들어와 주면서 어, 크게 지금 이제 급등을 하는 상황이에요. 이런 흐름을 봤을 때 이 세력이요, 이 세력들이 잘 컨트롤하고 있고 강력한 상승 흐름을 강하게 유지하고 있다라는 걸로 보입니다. 이 패턴이. 그래서 단순한 급등주가 아니라 특수한 세력성 패턴이 숨어있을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단편적인 시야로만 보시면 멀리 숨어있는 변수를 여러분들 잡으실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이 변수 잡기는 하시고 가셔야 돼요. 자, 어떤 변수 잡기가 있느냐. 앞서 좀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이걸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지금 단기 과열에 따른 이 조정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잖아요. 스토캐스틱 지표의 이 과매수 구간에 진입한 부분, 그리고 고점 부근에서 횡보 하락, 횡보하고 또 하락하고 이런 전환이 될 경우에는 단기 매도세가 급격히 유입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때 어떻게 이 이제 변수를 잡느냐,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 차트적인 이제 면들을 봤을 때 이격도가 확대되는 것, 그리고 거래량이 만약에 이제 감소될 될 경우에 이 또 여기가 이제 가상자산 관련한 종목이다 보니까 가상자산 이제 테마 관련해서 이제 변수가 있을 때 그런 것들을 꼭 잡고 가셔야 된다. 그래서 지금 마지막 변수 잡기 이후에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만 원대 나와주고 있는 종목이잖아요. 저는 이만 원대까지도 쭉쭉쭉쭉 상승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기술투자 목표가 말씀드리면 이만 원 잡아볼 수 있겠고요. 드디어 개미털기가 끝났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안심하셔도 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 마지막 상승 다음 주 보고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 어마무시한 대폭등, 찐 상승이 나와줄 걸로 보고 있고요. 이 세력이요, 이슈를 터뜨리고 단번에 이 이만 원도 뚫고 올라갈 수 있어요. 뚫고도 더 상승할 수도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어, 이 말인 즉, 자, 우리기술투자가 이 세력 이슈를 가진 종목이다. 세력 시나리오를 가진 종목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자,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잠시 뒤에 좀 자세히 설명드릴 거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요, 수익이 잘리신 분들도 꽤 계실 거고요. 자, 이때야말로 여러분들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다 하더라도 이거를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내셔야 돼요.
제가 이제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하기 때문에 감이 좋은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요, 저는요, 저를 꾸준히 지켜봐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은 모든 걸 계산하에 이 수식 지표 하에 매매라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이어서 이 세력 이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여러분들이 더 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뭔 줄 아시나요? 바로 세력입니다. 세력. 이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 수 있는 세력 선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여러분들 지금 분홍 색깔 선이 보일 겁니다. 제가 조금 더 잘 보이게 이렇게 형광펜으로 칠해 둘게요. 이게 바로 세력선이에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선 지표인데요. 매수와 매도 세력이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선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밥 먹고 하는 게 이거 차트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이 언제 또 얼마나 들어왔는지 맨날 모니터 보면서 이제 모니터 앞에서 주식을 한 호가라도 잘 사고 또 한 호가라도 잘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요. 지금 보시는 이 세력선도요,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준 세력선이기도 해요. 제가 사실 이 세력선을 찾기까지 거의 진짜 십 년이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 주식을 시작할 때 삼백만 원 가지고 시작했어요. 근데 이걸로 이제는 수익 내고 또 생활도 하고 이제 전부 다 이걸로 이제 먹고 사는 거죠. 그래서 사실 제가 지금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이유는 안주하지 않고 계속 시장 보면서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고요. 또 하나를 팔더라도 잘 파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지표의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선을 중심으로 이제 시장의 흐름을 좀 해석하고 또 매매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이 종목은요, 이제 한국 피아이엠이라는 이제 종목인데, 이 지금 보시면은 화살표가 보이실 거예요. 화살표. 이 화살표도 제가 수식을 걸어둔 화살표입니다. 화살표 발생하면서 제가 어, 이 화살표는 어, 슬슬슬슬 세력이 매집하겠다라는 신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빵하고 터져줬어요. 그래서 아, 슬슬 움직이겠다라는 거구나. 그래서 화살표가 뜨고 이렇게 세력 매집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세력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조금 개미 털기가 빨리 진행이 되긴 했습니다. 개미를 이렇게 슬슬슬슬 또 털고 나서 화살표가 또 한번 빵 하고 터져줬어요. 어때요? 자, 지금 화살표 빵 하고 터지면서 이날 또 수익권이었죠. 그리고 화살표 또 뜬 날 또 수익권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쭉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자, 오늘 이 한국 피아이엠 같은 경우에 우리 구독자님들 저에게 문자 남기신 분들 한해서 제가 여러분들 답장도 해드렸었죠. 문자를 또 보내드렸습니다. 여덟 시 삼십이 분에 지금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한국 피아이엠 사셔라 이제 매수 알림 드렸고요. 어, 이때는 매도 알림 제가 드렸던 건데 이게 열 시 사십이 분쯤으로 어, 기억을 해요. 열 시 사십 분쯤인데 확인해보니까 열 시 사십이 분쯤 되더라고요.
이때 이제 빼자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고, 이때 이제 여러분들 매수하신 분들, 그리고 이제 제가 장 전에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 딱 장 시작하고 매수하시고 이때 열 시 사십 분쯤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제 알림 신호에 따라서 하셨다면 오늘 수익이 어떻게 됐는지를 한번 보자고요. 자, 지금 보시면요. 한국 피아이엠 이렇게 장 시작했을 때 사셔서 열 시 사십 분경 여러분들에게 매도 알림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거의 이 수익이요, 십삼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화살표와 세력선만으로 이렇게 상당 물량 매집이, 이제 세력의 매집이 시작됐다라는 것을 알고, 어, 이 자리가 정말 어, 그냥 자리가 아니구나, 단순한 자리가 아니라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겠다라는 것을 제가 알아차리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알림 신호를 드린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화살표와 세력선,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뒀기 때문에 정말 많은 시행착오 끝에 제가 제일 많은 수익을 안겨준 이 수식을 걸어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굉장히 많이 수익이 지금 맞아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지금 비츠로시스, 오늘 좀 가, 잘 간 그런 종목이죠. 자, 비츠로시스 역시도 한번 보면요. 오늘 상당히 지금 유의미하게 이렇게 좀 자리가 또 좀 떠줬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세력이 상당히 좀 특이한 움직임을 좀 움직여줬던 그런 세력이었어요. 그래서 저는요, 이때부터 또 화살표가 뜨고, 아, 비츠로시스 조만간 빵하고 터져주겠구나. 왜냐면 세력이 매집을 시작을 했으니까. 그렇지만 바로 올리지 않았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관망을 하다가요, 아, 오늘 또 뜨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또 심상치 않다. 이렇게 또 한 번 뜨고 이 당일에 또 화살표가 같이 떠준다는 건 상한가 가능성도 있겠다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에게 이 비츠로시스 역시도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비츠로시스 여덟 시 오늘 사십칠 분에 여러분들 매수 신호 드리겠다. 이제 오늘 화살표 뜨고 세력 매집이 엄청난다 라고 연락을 드렸었고, 어, 상한가 가자마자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홉 시 거의 조금 넘기자마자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이제 바로 그냥 여러분들 잘 파시기만 하면 된다라고 신호를 역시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비츠로시스 화살표 뜨고 나서 세력들 모아가기 시작한 거고, 지금 세력선이 아주 수직으로 빵 하고 떠줬죠. 수직으로 이게 솟았잖아요. 지금 이거 솟으면서 지금 어때요? 빵 하고 떠줬죠. 또 그래서 이렇게 세력선 올라갈 때 종목이 터져줬다. 그래서 오늘 상한가 간 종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요, 이런 종목을 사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종목을 앞으로 터질 만한 이 비츠로시스 같은 종목을 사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 비츠로시스처럼 터질 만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선으로 세력의 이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 이거를 차트에 녹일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게 차트가 터진다라는 것을 제가 여러 번의 이 수식을 걸어보면서 시행착오 끝에 알게 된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식 걸어두고서 몇 번을 테스트를 해봤어요. 다 맞아요, 지금. 그래서 어, 얼마 전에도 유진로봇이랑 또 서울전자통신 수익을 냈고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문자 남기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여러분들 그 서-, 유진로봇도 그렇고 서울전자통신도 그렇고 이십오 퍼센트 이상씩은 거의 여러분들 제 알림 신호만 딱 보고 딱 들어가셨다면 충분히 수익을 내셨죠. 익절하고 또 다들 나오셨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삼백 가지 정도의 이 매매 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돼 있어요. 이게 과장이 아니라 사실 한 가지 한 가지 이 기법이 정립되다 보니까 변형이 나오면서 삼백 가지까지 늘어나게 됐고요. 그게 바로 이 수식을 걸어둘 수 있는 저의 어떤 기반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매도 타점으로 좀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이고, 어, 저는 어떻게 이렇게 여러 가지 좀 매매법으로 좀 이제 차트를 보고 또 여러 가지 시황을 보면서 매일마다 이제 매수와 매도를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또 매도한 곳, 제가 사고 파는 곳 궁금하다 하시면요, 여러분들 잘 사서 어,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노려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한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죠. 어, 저는 이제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또 증명을 하고 있는데요. 타점이라는 거는 한호가라도 비싸게 팔려면 또 빠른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아무리 뭐 완벽하게 예측하고 뭐 수식을 걸어두고 뭐하고 해도 저만 수익 내고 있어요. 왜냐면 이 영상이 올라가면요, 이미 다 지난 거예요. 왜냐면 영상을 만들고 올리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 번호를 이렇게 오픈을 한 겁니다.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 제 번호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다 하신 분들 문자 남기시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 팔 때 같이 신호를 드릴 거예요. 방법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래서 꼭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네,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꼭 받아보셔서 여러분들이 한호가라도 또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이제 최대한 이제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자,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해야겠죠. 그래서 끝까지 영상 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저만의 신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우리기술투자 이번 상황이요, 단순한 흐름이 절대 아닙니다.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상당 물량 지금 많이 매집이 되면서요, 이 세력들이 하락을 시킨 뒤에 다시 상당 물량 매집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다시금 이 차 매집을 하는 정황이 발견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가 여러분들 절대로 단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으로 보이고요. 현재 세력 유입 그리고 실질적인 수급이 집중됐다라는 이런 이제 신호로 보여요. 그래서 한마디로 이 말인즉 세력들이 다시금 한 번 더 크게 올려서 크게 먹겠다라는 거죠.
자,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짧은 시야로만 보시면 이러한 세력의 움직임 절대 모르시고요. 멀리 숨어있는 이 변수 또한 잡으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변수 잡으면서 세력 이렇게 들어 올릴 때 한호가라도 우리가 이때 비싸게 팔면 되는 거죠. 자, 여러분들 이 부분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레드주식TV 채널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아, 우리 구독자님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세력 이렇게 다시 한번 들어 올릴 때 타점과 변수를 잡아드릴 거예요. 자, 현재 구간 지금 우리기술투자 이 세력의 전략적 매집 이후 추세 돌파 시에 본격적 상승 흐름이 나올 만한 시기예요. 그래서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우리 기회에 한호가라도 비싸게 팔아야겠죠. 이제 제가 언제 매도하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저희 레드주식TV 채널에서 우리기술투자 팔 때 문자로 알림 신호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아직도 좋아요 안 누르신 분 계신가요? 일 초면 되니까 아래 좋아요 표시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해 주시고 저와 소통하시면서 끝까지 종목 정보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기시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 팔 때 같이 알림 신호를 드릴게요. 어때요? 방법 간단하죠? 자, 저도 전업을 뛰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매매를 매일마다 하고 있고요. 제가 계속해서 매매하면서 좋은 방향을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기술투자 이만 원대까지도 간다라고 했는데, 아, 자, 그러면 단기 고점 목표가는 얼마냐 궁금하실 겁니다. 자, 저는요, 이 종목 지금 만 원, 만 백 원대 나와주고 있잖아요. 이제 곧 만 천 원, 만 천 원대 간다. 그리고 그걸 뚫고 이만 원. 사실상 이만 원도 뚫고 갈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어, 그거에 대해서 좀 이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더 자세히. 이 종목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이 상, 이 세력 이슈가 있는 종목이에요. 그쵸? 근데 지금 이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에는요, 어, 지금 정책 관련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이제 이슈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코인 관련한 종목들이 안 그래도 이제 눈여겨 이제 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네, 최근에 이제 업비트, 업비트 관련해서 이제 이슈가 좀 크게 났는데 이 지분 가치가 좀 부각이 됐습니다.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관련해서 이티에프 이제 기대감이 시장에 좀 남아있고 이 두나무 지분 관련주로서 수급 흐름이 잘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어, 거기다 외부 모멘텀 강화와 더불어서 이 상승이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여기다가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어, 대량 거래량 그리고 지금 이제 심리적인 어떤 저항을 돌파해 준 부분들 이런 것들이 다 맞물려서 지금 우리기술 투자가 주목을 받고 있는 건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세력 이슈가 있다라는 거죠. 이 세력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가 이제 앞서서 뭐 두나무니 뭐니 이런 거 말씀 좀 드렸었는데 눈치를 채셨을 수도 있는데요. 사실상 세력이요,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게 뭔지 아시나요? 세력은요, 여러분들 이러한 뉴스를 이용합니다.
자, 뉴스가 왜 중요하냐. 지금 이 관련 뉴스 여부에 따라서 이 세력들이요, 하루에도 몇십 퍼센트씩 가격 변동을 줘버려요. 이 세력들이 뉴스를 이용한다라는 겁니다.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때 상승 초입에서 뉴스를 띄우면서 올리죠. 세력이 이 시나리오를 우리가 같이 읽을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차트를 예측할 때 이제 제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 그리고 이렇게 제 수식을 걸어둔 세력 지표도 중요한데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제가 앞서 계속 말씀드렸던 세력 이슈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우리기술투자 관계자에게 앞으로 나올 이 새로운 강력한 이 우리기술투자만의 개별적인 세력 이슈에 대해서 받아왔습니다. 제 정보랑 인맥을 총동원해서 지금 우리기술투자 세력들의 목적과 의도를 알아내는데 성공한 거예요. 정보 받은 지 얼마 안 됐고요. 여러분들 이거 내용이요, 자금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지금 우리기술투자만의 개별적인 세력 시나리오이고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개별 상당히 중요한데요. 자, 이 개별 이슈로 이 우리기술투자 다시 한번 들어 일으킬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다시 한번 나는 이 큰 이제 상승에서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수익이 잘리신 분들 제 얘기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셔야 됩니다. 이제 지금 세력들한테 다시는 속으시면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주가 올라갈 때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요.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털어버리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이 주가를 올릴 때 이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가 나는 건지 그걸 알면 되고요. 그리고 이후에 세력의 매도, 이 매도 시나리오가 차트적으로 어떻게 풀어나갈지 미리 예측할 줄 안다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개미털기에서 당하지 않고 같이 들어갔다가 세력과 같이 들어갔다가 같이 먹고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수식을 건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로 이제 차트를 풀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개별적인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하니까 이 구간이 이 교차점에 교차하듯이 수익 구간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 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앞서 뉴스를 이용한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어, 그러면 이전에 나왔던 이 굵직굵직한 뉴스들 신경 쓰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미 그런 뉴스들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차트적으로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는 효력 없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필요한 뉴스는 뭐냐? 앞으로 새로 나올 이 굵직굵직했던 뉴스였든 아니든 어, 새로 나올 이 새로 변이돼서 새로 나올 이 뉴스 중에서 가장 강하게 갈 만한 뉴스를 세력들이 이용해서 다시 들어 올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해당 이슈가 발표나면요, 상한가에 상한가 저는 최소 두 번 이상 갈 걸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남는 돈이라도 살리겠다 싶으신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제가 뭐 이거 이 종목을 사라 마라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이 뉴스가 나고 나서 뉴스가 딱 발표가 났을 때 이거를 아, 그때 미리 알았더라면 하시고 후회하실까 봐 제가 미리 이 뉴스를 접하고 바로 타점을 잡자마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여러분들이 피같이 번 돈을 이 특정 세력들이 가져간다는 게 너무 열받더라고요. 짜증나기도 하고. 그래서 피해자가 계속 나오는 게 너무 보기가 안 좋습니다. 제 옛날 생각도 나고요. 그래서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요. 여러분들이 내용 보시고 괜찮았다 싶으시면 영상만 꾸준히만 챙겨만 봐주셔도 전 그걸로 충분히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저에게 이제 문자를 늘 받아보시고 제 구독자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지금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를 받아보시고 꼭 검증을 해보시라고 추천드려요. 제가 이 해당 정보를 굉장히 어렵게 구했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사실 제가 유튜브에도 이걸 그냥 올려버렸어요. 그런데 제 구독자님들이 보시겠거니 하고 올렸는데 이걸 유료화해서 팔아버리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허무해서 이제는 제 번호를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공일공 칠오팔오 팔사오사로 여러분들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어, 문자 남기신 분을 한해서 우리 구독자이겠거니 생각하고 함께 이 정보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저희 이제 이 레드주식TV 채널은요, 제가 기존 채널에서 이제 이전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 거의 이제 빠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 분 넘게 구독을 해주셨어요. 이제 이천 분에 달해가는데 여러분들 지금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 이천 분의 한 분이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빠르게 이제 여러분들 구독해주신 만큼 너무나 감사해서요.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계속해서 기쁜 마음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하죠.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이제 보내드릴 거고 정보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 정보 받고 좀 급하게 또 타점도 잡고 하느라고 빠르게 조금 영상을 만들어서 좀 올렸습니다. 그래서 두서없이 말했을 수는 있는데요. 연락 주시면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서 만든 제 세력선과 그리고 세력 화살표 그리고 또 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세력 이슈, 제 세력 시나리오죠. 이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해서 제가 이 수익 구간이 딱 교차하듯이 교차한 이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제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타점을 공유 드릴 거고요. 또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수익 나와줄 종목을 또 매일마다 선정해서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것 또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한 통 남기셔서 그렇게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 우리기술투자 제가 얼마 간다라고 했나요? 이만 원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제 곧 만 천 원대 이제 가고 그걸 뚫어서 이만 원대까지도 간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세력 이슈로 차트풀이에서 상한가에 상한가 먹고 이만 원대 목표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우리기술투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걱정 마시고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저희 채널 구독 후에 제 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두시는 겁니다. 무료니까 모두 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여러분들 어, 오늘도 영상 끝까지 이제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